민컹민컹 밍밍밍 민컹민컹 밍밍밍.
밍커나이트의 유튜브 많이 구독해줘.
최근에 꽤 많은 만화 원작 영화들이 나왔는데요. 뭐 대부분 그 마블 영화란 게 조금 함정이지만요. <laughs> 그다 성공한 작품들이. <laughs> 네, 어찌됐든지 간에 이제 시월 달에 베놈이 나올 예정입니다.
In the wind. What the hell are you? We are Venom.
어우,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제가 베놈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제가 베놈 팬이거든요. 네, 저도 광팬인지 저도 모르게. <laughs> 그런데 제가 주위 분들이 그, 그러시길 베놈이 마블 코믹스 캐릭터인 거랑 또 스파이더맨 관련 캐릭터인 걸 전혀 모르셨던 분들이 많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한번 원작에 나온 베놈에 관해서 알아보는 건 어떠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그 지인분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느냐. 그런데 저도 답을 드리기 정말 어려운 질문 중 하나였습니다. 왜냐? 이 베놈이란 캐릭터 자체도 삼십 년이 넘은 캐릭터거든요. 그리고 코믹스, 이건 베놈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슈퍼히어로한테 포함되는 그 얘기인데요. 특히 그 배트맨이 한 칠십오 년 된 캐릭터라는 걸 생각해보면요. <laughs> 스파이더맨도 뭐 만만치 않지만 뭐 어찌됐든지 간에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밍커의 슈퍼히어로 코믹스 입문법! 제가 본 많은 분들이 그 코믹스 캐릭터들을 접하게 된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그 마블 영화들인데, 근데 문제 중 하나가 이 만화 원작이랑 마블 영화에 나온 캐릭터들이랑 굉장히 다르게 표현이 됐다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은 정보의 바다 아닙니까? 바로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하는 건데요. 방법은 다양해요. 그 캐릭터들을 설명한 유튜브 비디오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그 나무위키가, 나무위키 같은 데에서 검색해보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원작과 그 영화 속에 나온 그 모습의 차이, 그리고 그 캐릭터의 역사랑 창조 과정을 세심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정보만 캐내면 이거 재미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두 번째 방법이 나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바로 그 캐릭터가 등장한 미디어물을 찾아보는 겁니다. 뭐 캐릭터가 등장한 애니메이션이라든지 뭐 게임 등이 있는데, 만화 같은 경우에는 그 배트맨 The Animated Series, 이거 명작이네요. 아! <laughs> 스파이더맨 만화, 특히 스파이더맨 그 만화, 티비 만화에선 베놈이 진짜 빠, 빠짐없이 등장하기 때문에
We call ourselves Venom. With us, Pete, we know all your secrets. Because, of course, we were you.
Oh, gross! Venom cooties!
베놈에 관해서 알고 싶으신 분은 네, 스파이더맨 만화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뭐 게임으로 말씀드리자면 뭐 최근 나온 스파이더맨 게임, 피에스포로 나온 스파이더맨 게임, 네, 평가도 굉장히 좋으면서 최근에 나와가지고 구하기도 쉬운 네, 스파이더맨 게임을 추천해드리고요. 뭐 배트맨 같은 캐릭터는 뭐 배트맨 아캄 시리즈 뭐 그런 걸 추천해드립니다. 이게 좋은 방법인 이유가 바로 영화에서 보던 캐릭터가 또 어떤 모습으로 나오는, 나왔는지를 알 수 있고 또 그 또 다른 매력에 빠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원작 만화 세계관과는 다르게 너무 복잡하지 않고 초심자도 어느 정도 거부감 없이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뭐 그 외에 뭐 아까 전에 말씀드린 배트맨 The Animated Series나 아니면 그 스파이더맨 만화 말고도 다른 작품들도 많은데요. 뭐 저스티스 리그 만화라든지 아니면 영 저스티스, 어벤져스, Earth's Mightiest Hero 뭐 그런 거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몇몇 분들 진짜 진짜 원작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축하드립니다. 당신을 진정한 코믹스 팬으로 임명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 코믹스 스토리 라인을 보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배트맨도 칠십오 년이나 됐고 또 스파이더맨도 나온 게 육십 년대인데 어느 이 스토리 라인부터 읽어봐야 될지 진짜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뭐 그것도 뭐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만약 여기서 베놈에 관해서 읽고 싶다 그러면요, 베놈 추천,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추천하는 베놈 스토리 목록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구한 그것 중 하나가 바로 베놈에 관련된, 진짜 베놈이 어떻게 탄생했고 또 그 여기선 그 베놈뿐만 아니라 이게 스파이더맨이랑 이 베놈의 관계가 이게 어떻게부터 시-, 시작됐는지를 제대로 보여주는 작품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나라에 또 나온 작품 중 하나인데 베놈 대 카니지가 있습니다. 여기선 또 베놈뿐만 아니라 그 베놈의 자식이라고 할 수 있고 또 그 베놈보다 훨씬 더 강한 적이면서 베놈 못지않게 인기가 좋은 네, symbiote인 카니지라는 캐릭터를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 두 작품 일단 제가 추천해드리는데, 문제가 최근에 그 마블이랑 그 디씨 관련된 영화나 그 작품, 그러니까 티비쇼가 많이 그 나와가지고 시공사에서 마블이랑 디씨 코믹스 관련된 작품을 많이 그 출간했는데, 근데 아직도 적은 수준이에요. 베놈 관련 만화책만 해도 그 두 개만 정식 출시가 된 상태예요. 그런데 만약에 영어에 자신 있는 분들이라면요, 인터넷에서 원서를 구입하셔가지고 그 읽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이것뿐만, 요런 것뿐만 아니라 요런 그 만화책들 낱개로 파는 것도 있으니까 이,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다소 비싼 게 흠이란 거죠. 네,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머니라지만 진짜 너무하다는. 그래도 아마존 같은 데서 보면요, 그렇게 비싸지 않게 구입할 수도 있어요. 진짜 그 코믹스에 도전하고 싶다면요, 요런 그 원서 읽어주는 거는 그 기본 아니겠습니까? 네, 어찌 되었든지 간에 지금까지 밍커의 코믹스 입문 방법이었습니다. 지금, 네, 물론 처음에는 그 힘들 수가 있어요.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 낯선 무언가를 시도해보는 거잖아요. 하지만 하다 보면요, 그 매력에 빠져들게 되고 또 그 거기서 또 다른 재미를 얻을 수 있다는 거. 네, 그런 거 한번 생각해보시면요, 이런 그 수고는 아무것도 아니라 이 말씀입니다.